안녕하세요. 플로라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블라우스를 접을 건데요. 접어볼게요. 일단은 반으로 접습니다. 다음 여기 조금 부분 있죠? 이런 부분. 여기 안 나온 부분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 벌려진 부분 있죠? 벌려진 부분을 조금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 다음 펴서 핑크색 이런 자기 하고 싶은 색깔이 나왔으면 이런 모양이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뒷면은 이런 모양, 앞면은 이런 모양. 반, 반으로 접습니다. 옷 대문 접기요. 대문 접기로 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핑크색 길쭉한 선 모양, 옆에는 파랑색, 파랑색, 자기가 원하는 색, 원하는 색이 나왔으면, 이렇게 모양이 됐으면 여기, 여기 벌려지는 부분 아무 곳이나 이렇게 해주세요. 치마로, 치마 모양으로 이렇게 치마 모양으로 나왔으면, 이렇게 모양이 됐으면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으로. 그리고 이런 모양이 나왔으면 이 뒤쪽이 너무 나오면 안 되니까 끄트머리만 살짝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으면 여기도 너무 네모 모양이면 이상하니까 끄트머리만 뒤집어서 살짝 접어줍니다.
펴서 이런 모양이 나왔으면 조금 이상하죠? 그럼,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 해주고 예쁘게 다듬어 주고 예쁘게 이렇게 완성하면 예쁜 블라우스 완성!